대구가 한 골 더 넣었습니다. 삼 대 일입니다. 와. 숨통 끊으러 왔다가 우리가 숨통 끊기가 생겼네. 야, 이게 이래야 되나. 와. 야, 도착했구나, 대구. 대팍에 도착했습니다. 아, 대팍 도착. 원본, 원정 버스 오니까 세상 편하다, 야. 아, 근데 여기도 주차하기 되게 빡세겠다, 대구도. 자리가 많이 없을 것 같아서. 야, 이 버라이엄이 또 이천이십이 년 대구 원정을 처음으로 또 이렇게 채널 영상을 업로드 했었는데.
우리 그때 오지 않았었나?
어, 그러니까요. 여기 왔죠. 어.
아니 아니 올해.
여기 오면 항상 전좌석 매진이 여기 딱 걸려 있었거든요. 여기 현수막이. 근데 이제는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 원정 버스 타고 오니까 여유가 있네, 사람이. 어, 야, 무거운 거 들고 다니네. 조심해. 여기 팀들은. 야, 이 북이 이렇게 컸구나.
이거 새로 구입한 북이에요.
아, 새로, 아, 새, 그러니까.
그때 그때 한 거. 지난주에.
아, 야, 이게 쇠북이에요.
네, 새 북이에요.
오늘 뭐 완전, 오늘, 아, 이 제주도 갈 때는 진짜, 음, 최소한으로 갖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다양한 삶을 추구하는 버라이엄입니다. 아, 저는 현재 대구 대팍입니다. 예, 대구 아이엠파크입니다. 이렇게. 와. 음. 사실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이 버라이엄 채널 첫 영상을 대구 경기로부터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때 이제 이승우 선수를 또 좋아해서 이렇게 찍다 찍다 보니까 이렇게 좀 채널이 많이 발전을 했는데, 와, 오랜만에 또 대구 오니까 정말 덥고 좋습니다. 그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니까 와, 이 삼 년 만에 이 버라이엄 채널이 항상 이렇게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 덕분에 이렇게 성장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 대구에 오니까 또 이 처음 시작했던 또 그 시절이 생각이 나는, 아, 그런 느낌입니다. 경기장에 오면 이렇게 와, 삼겹살집, 뭐 호프, 뭐 정말 먹을 게 많아서 좋네요. 오늘 뭐 또 대구 그 보니까 세징야 선수의 뭐 칠십 칠십 클럽인가? 어, 그거 기념하는 유니폼 어, 나왔다고 해서 또 한번 구경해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팀스토어 진짜 잘 돼 있다, 여기는. 와, 아, 내가 올 시즌에 처음이구나, 여기는. 와, 이거 봐. 어. 와, 진짜 멋있네요. 제가 지금까지 다녀보고 약간 뭔가 진짜 백화점에 있을 법한 주토피아랑 콜라보한 것도 여기 판매를 하나 보다.
남은 신발 하나 사줘요.
야, 이거 이렇게 귀엽다, 맞지?
와, 이게 뭐야? 유니폼인가? 트레이닝 키트인가? 세징야. 야, 이게 세징야 선수 이번에 기념 유니폼. 와, 이천십육 년, 이천십오, 거의 뭐 뛴 횟수로만 봤을 때 손흥민급인데, 이게 어? 칠십칠 클럽인데 이게 최대한 칠자랑 비슷하게 만들었대, 폰트를. 그래서 일인데 칠, 약간 칠칠처럼 보이게. 세징야. 아, 여기 봐봐. 팔에 칠십, 칠십이라 써있잖아. 오.
양면에 다 씨,
어. 오. 가격이
십일만 원이요.
십일만 원? 어. 이게 authentic이에요, raffle이에요?
Authentic으로 나왔어.
아, 이거 authentic이에요? 오.
이거는 raffle이 안 나왔어.
아, 아예 그냥 다 authentic으로만?
어, 맞아.
와.
저희 거보다 싼데.
어?
저희 거 십육만 팔천 원이죠.
아, 우리 거보다 더 싼가?
머플러랑 패치랑
오. 이거 스티커인가?
패치 나는 거 같아요.
패치?
여기
와, 멋있다. 어?
키링도
세징야 개인적으로 다른 팀이긴 해도 되게 진짜 리스펙하는 선수인데 파가지고 사인 받으면 그렇지, 우리도 있어, 백.
저희도 있을걸요.
어? 이거 약간 사쿠라 같은. 역시 니트 머플러는 요즘에 이만 원 중후반대에 다 팔더라고. 오, 예쁜데 대구 되게 잘 나와있다. 와, 이거 야구 잠바야?
키즈 유니
와, 스타디움 저기. 와.
페토이.
어? 페토이 만 오천 원. 사실 이 정도면은 이걸 사야 되나 내 머플러를 사야 되나 고민이 된다. 이 정도 였나봐.
모르겠어요.
어, 나 처음 봤네. 와, 이런 거 유럽에 있는 이피엘 팀에 있는 그런 건데, 저. 오. 와, 이거 되게 잘 만들었다.
근데 저희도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렇지. 진짜 잘 해놨습니다, 여기. 와, 진짜 너무 부럽습니다. 같은 시민구단인데도 비교될 정도로 정말 잘 해놨네요. 와, 지금까지 가면 K리그 스토어 중에서 넘버원이다, 그치?
네.
인형이 얼마란 말이야? 아, 만 팔천 원. 이게 만 육천 원이야?
만 오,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그럼 삼천 원 차이인데 얘랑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야, 삼천 원 차이가?
그쵸.
아. 마... 아, 우리도 그 약간 인생 네 것처럼. 우와.
선수와 찍어서 포토
어. 예.
근데 이게 너무 이게 좀 저 뭐야 멀고 멀고 도장 찍고 나와야 되고 이거 머리 아픈데 이렇게 번역 때문에 좀 잘 좀 해줘야 돼.
너무 멀어. 여기서 내려와야 돼요. 아, 그래요? 예. 예.
너무한데.
그러니까. 절, 어, 병구 왔어? 어. 그래.
세월에 살다 살다 수원 에프씨.
어? 야, 수빈이도 온다 그러던데.
아, 오늘요?
어, 대구 산소호흡기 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들어가서 뵐게요.
아이고, 야, 또 경남의 회장님께서, 야,
먼 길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에요.
어, 진짜.
잘 지내셨죠?
아, 옛날에 그 저기 정수원 카드 주고 난 이후로부터 한 번도 못 봤잖아.
그것도 직접 받은 게 아니고 전달 받아가지고
그래, 그거도 전달 맞아.
원정을 와야 봤지.
아, 그러니까 맞아. 아, 맞아. 원정을 못 왔구나.
제가 원정을 요새 잘 안 가가지고.
야, 어. 올려놔도 되나?
아, 아, 예, 상관없습니다.
태그, 태그 깔아놓고. 야, 진짜 오늘 반가웠어.
사진 잘 나왔습니다.
어,
그러니까 여기 여기 사는데.
네.
어, 잘 나왔네.
어, 멋있게 나온다.
네, 잘 나왔어요.
아무튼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그래도 포기하진, 포기하는 건 아니잖아, 서포터들이. 예, 포기하는 건 아닌데 좀 섭섭하다.
포기하기는 포기하지는 않죠. 많이 많이 섭섭하다.
<laughs> 아, 그래 우리가 시즌 초에도 우리도 그랬어. 수원에프씨도.
네, 수원 에프씨가 저희
어, 나는 아, 큰일 났다. 이제 다이렉트구나 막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아, 윌리안이 너무 잘해.
아니, 어, 이 예전에 제가 한번 그 정신 차려 대구라는 컨텐츠로 원정승 난입한 그걸 찍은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더 빡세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먼저 들어가 있을게. 혼내. 어, 진짜 덥다. 어, 더워 더워. 오셨으니까. 어. 아니 브라이언 뭐 타고 왔어? 어? 운전해서 왔어? 어, 왜 이래 얼굴이 창백해 보여?
아직 몸살 기운이 안 가셔갖고.
아, 맨날 아프네. 올 때마다. 여기 올 때마다 아프네.
아니, 회사가 힘들어서 힘들어.
아, 회사가 아플 때 파란 색깔, 빨간 색깔 반, 절반 절반 해서 이렇게, 어. 잘 해놨다, 그치?
네.
음.
이거 봉투 가져가려고요, 나중에.
아, 이거 그 가져가서 이거 쓰레기 봉투로 쓰면 돼. 이게 선수 입
수원에프씨 감독은 김은중 감독입니다.
이영! 김태하! 김태하! 김은중! 김은중! 동현아, 이거 바꿔라. 이거 어, 이거 안 들려, 위에. 승리하라 수원!
아웃스티 아웃팀
자, 대구가 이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번 골키퍼 한태희,
와, 야, 와, 와, 야,
이십이 번 디펜더 장,
와.
칠십칠 번 포워드 김주고. 우리 모두를 응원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들입니다.
오늘 대구는 서포터들이 보이콧을 해서 응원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확실히 오늘 수원에프씨의 불바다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은 선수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오늘 경기 플레이어 에스코트 엔젤클럽 어린이 회원입니다.
자, 다 같이 일어나서, 자, 봉지, 봉지 들고 봉지, 예. 빨간색, 파란색 봉지 다 같이 들게요. 자,
여기가 들판이다.
펼쳐야 돼, 펼쳐야 돼.
아니, 힘들면 앉아 계셔도 돼. 앉아 계.
대구여 승리하라.
와! 수원에프씨!
수원의 자랑.
계속해서 다음은 K리그 통산 백 경기 출장을 기록한
선수들에게 박수 한번 쳐줍시다. 짝짝짝짝 짝짝 승리하라 수원. 자, 오늘 대구 박살 낸다 진짜.
대구라는 자부심으로
하나 수원 에프씨 빰빠우리 한숨소리로 제압하리라. 파 전진하라 수원. 자, 다같이 수원 에프씨 하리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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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와, 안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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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원 에프씨. 윌리엄! 윌리엄! 오케이! 예! 에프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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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원 에프씨! 오! 오! 오!
어, 수원에프씨! 자, 다 같이! 투게더! 주는 보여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노래해 투게더 멈추지 마라 나의 수원.
오늘 몇 대면?
아, 삼 대 영.
삼 대 영.
골! 골! 자, 반대로 가자. 이용 주고. 짝짝짝! 짝짝짝짝짝! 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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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박수! 짝짝! 가자, 가자. 아! 사십사 분에 대구에서 누가 다친가?
몰라요.
지금 대구에서 누가 다친 것 같아. 황재원? 어, 황재원 선수가 지금 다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잠깐 처치한다고 게임이 약간 delay가 되고 있는데, 와, 그냥 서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미 덥습니다. 음, 전반 사십육 분.
자, 다 같이 수원 에프씨! 수원 에프씨! 자, 응원으로 눌러버립시다. 벤치 하나 우랄랄라라.
와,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너무 덥습니다. 와, 일단 전반전이 끝났고 일 대 영으로 수원에프씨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사실 지금 대구도 이 자칫하면 또 잡힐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더 점수차를 벌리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후반전에도 확실하게 수원에프씨가 승리를 가져올 수 있도록 십이 위 대구만큼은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네, 잡아야 됩니다. 그죠?
이게 카메라가 너무 뜨거우니까 카메라가 과열로 꺼지더라고요. 와. 자, 후반 시작하면 그 봉지 흔들 거니까 봉지 좀 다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문용어로 봉다리.
봉다리, 봉다리 준비해.
오! 대구라는
자, 준비되셨죠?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같이 잘하쇼. 우리 언제나 승. 자, 봉지 흔들고 봉지. 자, 봉지 머리 위로. 언제나 승리하리라. 알고 다시 한번 한답니다. 어, 어, 나가자 수원. 어, 자, 봉지 흔들고 봉다리, 봉다리. 전북 이기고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올라갈 수 있잖아요.
팔 위에요 지금 현재 팔 위.
한 골 넣어야 돼, 한 골 넣어야 돼.
한 번을 못 맞추냐.
자, 대구가 한 골 더 넣었습니다. 삼 대 일입니다. 와. 숨통 끊으러 왔다가 우리가 숨통 끊기게 생겼네요. 좋습니다. 아쉽네, 아쉬워.
내일 안양만 지면 돼.
와, 너무 아쉽다. 일단 정말,
졌대요.
일단 정말 수고 많으셨고, 와, 이게 이렇게 또 되네요. 또 뭐 대구도 오랜만에 이렇게 승리하신 거 축하드리고, 수원에프씨는 뭐 여러 가지를 또 보완을 해야 될 상황들이 보입니다. 또 오늘 최고 페이는 널 골을 못 넣었던 것 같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진짜. 최종 스코어 삼 대 일로 수원에프씨가 역전 골을 먹고 패배를 하였습니다. 역전패잖아, 맞죠?
짜바 없으니까 되게 팀이 이상해.
수원에프씨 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선수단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
아.
팬분들 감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함께하겠습니다. 선수단 인사!